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질문들이 올라오는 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이렇게 유튜브 채널에 질문도 올라오지만은 사실은 어, 학원에서 쓰는 카카오로도 질문들이 많이 올라오고요. 가끔 전화도 오시고 하는데 어, 어저께 받은 그 질문 내용 중에 한국 스타일로 재수를 하는 게 낫냐, 아니면은 별로 마음에 들지 않는 어디 대학교라도 그냥 가는 게 낫냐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 이 질문에 대한 그 접근 방식을 좀 우리가 다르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게, 한국에는 조금 예전부터도 재수라는 게 상당히 보편화됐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많이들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내년에 도전을 해서 원하는 대학교에 가고 뭐 이러시는데, 미국 사람들은 그게 좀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가, 번뜻 생각나는 가장 큰 문제점은 뭐가 있을 수 있냐면은, 이 원서를 쓸 때, 자, 내, 내가 요번 연도에 졸업을 했다고 쳐요. 근데 원서를 쓸 때 gap year가 생기면은 additional 해명글을 쓰세요라고 하는 그 엑스트라 페이지가 있습니다. 거기에 내가 예를 들어 지금 몇 년도에 이천십구 년에 졸업을 했어. 근데 이천이십 년에 대학교 원서를 써요. 그러면 십구 년부터 이십 년 동안 뭐를 했는지에 대해서 사실 한국 스타일로 재수를 하면서 뭐 SAT 점수도 올렸어. SAT subject test 점수도 십이 학년까지 다닐 때 고등학교 없었는데 뒤에 만들었어. 그런데 그거를 원서에다가 쓸 때 어, 나 test preparation을 더 하느냐고, 그냥 일 년은 그냥 집에서 놀았습니다라고 쓰기에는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안 쓰고서 서류가 통과가 되냐? 그러면 빨간불이 뜹니다. 이 gap year가 생긴 학생에 대해서는 무조건 그 gap year에 대한 활동 내용을 설명을 해야 되는 게 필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대학교 지원에서는 재수라는 것이 사실 어, 좋게 보일 수 없다. 그리고 원서에서는 기술적으로 어, 힘든 부분이 있을 것이다. 해명글을 쓰긴 써야 된다. 거기에다가 거짓말을 하고 꾸며내는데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조금 곤란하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더 좋은 방법은 그러면 일단 내가 만족을 하든 안 하든 상관없이 일단 어느 대학을 가요. 붙은 데는 있을 거 아니야. 다 떨어지진 않았을 테니까 거기를 가서 일 학년 성적을 잘 받고 보강할 서류들을 같이 동시에 보강하면서 편입을 해서 다시 트랜스퍼를 하는 것이 최고이긴 합니다. 근데 무턱대고 어, 감정적으로 대학교 선택을 하고 지원을 할 수는 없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감정적으로 아, 쪽팔리게 쪽팔리게 내가 그런 학교를 갈 수는 없다. 아니면 우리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허, 동네에 소문나고 없어 보이게 그런 학교를 왜 가 이러는데, 이거는 감정적으로 이렇게 아이의 미래와 대학교와 공부에 대해서 모든 결정을 그렇게 감정만 가지고서 하실 수는 없다는 말씀을 미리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최상향 지원, 상향 지원에서 당연히 내가 가고 싶은 마음은 전 이건 매년 하기 때문에 당연히 압니다. 아는데 최악의 상황이 왔을 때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요만큼의 여유는 조금 최후의 상황까지는 마음의 준비는 하고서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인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번뜩번뜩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갑니다.